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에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샬롬! 큐티하는 자리에 나온 모든 친구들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친구들, 오늘이 며칠인지 아나요? 1월 19일이에요. 벌써 1월도 거의 다 지나가고 있어요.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한 우리 친구들, 오늘의 말씀도 기대가 되나요? 목사님은 이 시간이 정말 기대가 된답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기대하는 친구들 모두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목사님과 함께 기도할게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새날도 주시고 이 날을 맞이하는 생명도 주심을 믿어요. 그것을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여 들으려고 해요. 하나님, 그 말씀이 우리의 마음판에 새겨지고 또 우리가 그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새 힘도 허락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1월 19일 화요일, 오늘의 축복의 말씀으로 큐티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따르는 너를 기뻐하신단다. 오늘 큐티의 제목 함께 읽어볼게요. 슝! 예수님께 달려가요. 한 번 더 읽을게요. 슝! 예수님께 달려가요.
마태복음 4장 20절 말씀, 목사님이 먼저 한번 읽고 우리 친구들이 따라서 읽겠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곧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자 그들은 곧 그물을 버리고 예수를 따랐습니다. 예수님을 따라간 누구의 이야기일까요? 오늘 말씀 쫑긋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철썩철썩 파도가 치는 갈릴리 호숫가에서 베드로와 안드레가 영차영차 고기를 잡고 있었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부르셨어요. 베드로야, 안드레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해줄게. 네, 예수님! 베드로와 안드레는 그물도 물고기도 버려두고 첨벙첨벙 예수님께 달려갔어요. 혹시 예수님이 지희야 하고 부르시는데 잠깐만요, 저 지금 바쁘거든요. 이거 먼저 하고요 하며 예수님을 따르지 않은 적이 있나요? 앞으로는 제자들처럼 네, 예수님 하고 예수님을 따라가기를 바래요. 오늘의 말씀 퐁당을 소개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요 라는 활동을 하면서 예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네 하고 따라가기로 다짐하는 활동이에요. 준비물은 151페이지에 나오는 예수님, 안드레, 베드로 그리고 아이 그림과 나무젓가락, 자석, 클립, 테이프, 그리고 가위예요. 그럼 한번 만들어 볼까요? 먼저 우리 그림들을 각각 잘라주세요. 이제 나무젓가락에 자석을 붙일 거예요. 테이프를 길게 뜯어서 자석을 나무젓가락 끝에 붙여주세요. 이번에는 나무젓가락의 반대쪽 면에 예수님 그림을 붙일 거예요. 테이프를 이번에도 길게 뜯어서 예수님의 그림을 붙여주세요. 나머지 그림에는 클립을 끼울 건데요. 클립을 끼우기가 어렵다면 엄마나 아빠, 형, 누나에게 부탁해 보세요.
예수님께서 베드로야 나를 따르거라 말씀하세요. 베드로가 와 붙었네요. 안드레에게도 말씀하셨어요. 안드레야 나를 따르거라. 네, 예수님. 너도 나를 따르겠니? 네, 예수님 당연하죠. 와, 잘했어요. 예수님께서 우리에게도 물어보세요. 지희야, 너도 나를 따르겠니? 이렇게 물으실 때 네, 예수님 하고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흐린 글씨를 따라 쓰고 크게 읽어볼게요. 먼저 우리 흐린 글씨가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예수님, 예, 수, 님. 그리고 따라, 따, 라. 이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예수님을 따라가요. 예수님이 부르시면 언제든지 예수님을 따라가요.
오직 너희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라. 그러면 이 모든 것도 너희에게 더해주실 것이다. 마태복음 6장 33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 부르시면 네 하고 따라가기로 결심한 우리 모든 친구들, 목사님과 함께 두 손 모으고 눈 감고 기도함으로 큐티를 마치겠습니다. 목사님 따라서 기도할게요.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부르실 때 귀 기울여 듣고 네 하고 대답하는 우리들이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열심히 큐티한 친구들 모두 스티커를 붙여주세요. 모두 모두 잘했어요. 내일 다시 만나요. 안녕.